반대로 넘어오고 있습니다. 예. 아, 이 자리 너무 좋네요. 우리의 손으로 뽑는 우리 당의 지도부. 누가 주인인가요? 여러분들이 주인이시죠? 네. 당원이 주인이시죠? 네. 당대표는 큰 머슴, 최고위원은 예, 작은 머슴.
작은 머슴!
예, 큰 머슴과 작은 머슴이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주인이신 당원들을 잘 섬기고, 그리고 그 소문이 온 나라에 퍼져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사는 그날이 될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혁신과 통합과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까요?
혁신 개혁!
개혁! 또 단결!
통합! 통합!
예. <laughs> 예, 우리 먼저 우리는 국민 앞에 사실은 겸손해야 됩니다. 우리 국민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은 유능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이번에 완전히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? 우리 큰 머슴과 작은 머슴들이 우리의 주인인 국민과 함께, 그리고 우리의 또 작은 주인인 당원과 함께 반드시 개혁하고 승리하는 그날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